다이어트 실패 원인은 늙고 있어요. 매일매일. 뭘 해도 안 되는 나이가 돼요. 잠만 잘 자도 살이 빠진다. 우리나라는 요요 중독이래요. 지디자못이라는데 어때요, 여러분? 새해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 일단 먹고 시작해야 돼. 진짜 맛있다. 일단은 닭발부터. 너무 맛있어. 생각하게 맛있는데? 닭발을 치즈에.
짜자잔.
진짜 먹방 유튜버가 딱인데. 안녕하세요. 갑자기 맥주를 먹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저도 제가 너무 웃긴데요. 해마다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말해보려고 해요. 벌써 2026년이 되었죠? 많은 분들이 아마 새해 다짐을 다이어트 절대 빼먹지 않았을 텐데 사실은 다이어트 실패 원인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너 왜 살이 안 빠지니? 라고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다 이미 너무 알고 있는 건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힘든 거고 해마다 실패하는 건데, 그래도 우리는 2026년을 맞이해서 모두가 다이어트 계획을 세웠을 테고, 실천하기 위해서 무언가 나한테 동기부여를 주는 혹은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스나 등등 여러 가지 컨텐츠에서 너무나도 자극적이고 단편적인 것만 쭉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걸 보고 혹해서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마음먹은 사람들은 실패 확률이 굉장히 커요. 저의 채널에서는 그래서 해마다 다이어트 실패하는 이유 5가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는 걸 잊지 말 것. 우리는 늙고 있어요. 매일매일. 심지어 20대 중반부터는 현저하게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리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대사량이 떨어지면서 살이 찌는 몸으로 계속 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근육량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우리가 돌도 씹어먹는 나이, 이건 막 20대까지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20대 중반부터는 아마 그런 얘기를 할 거야. 아, 옛날엔 안 그랬는데? 아, 옛날엔 밤을 새도 살이 잘 빠졌는데? 30대가 되잖아요. 나이살이 쪘네? 나 원래 이런 살 없었는데? 이러면서 나이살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 40대가 되잖아요. 뭘 해도 안 되는 나이가 돼요. 정말 대사 속도가 너무 떨어지고 20대 후반부터 그 잡힌 생활 습관 때문에 내 몸은 점점 점점 살이 빠질 수 없는 몸으로 되고 있거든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니까 내가 지금부터 잘 관리를 하겠다, 내가 더 나이를 먹으면 힘들겠다라는 걸 꼭 생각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근육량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절대 살이 잘 빠질 수가 있는 체질이 안 됩니다. 근육량은 곧 체지방 대사에 관여하거든요. 근육량이 떨어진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진다, 이거는 살이 잘 빠지는 것과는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근육량이라는 것도 1번과 너무 일맥상통하는 게, 근육량 역시 해마다 1%씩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임신, 출산, 육아를 동시에 했다면 요요가 반복되지 않도록 제대로 된 방법으로 꾸준히 설계해서 나아가시는 걸 찾아보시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 식습관인데요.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길고 먹는 시간이 불규칙해요. 그리고 우리는 요즘 되게 나쁜 다이어트라고 저는 칭하고 싶은데, 식사량을 그냥 인위적으로 줄이는 어떤 행위를 하죠. 양약, 한약, 그죠? 나한테 몸에 필요한 거는 먹어야 되고 내 몸에 필요하지 않은 건 안 먹어야 되거든요. 한약, 양약, 그 다음 다이어트 주사들 있죠. 그런 것들을 했을 때에는 내가 필수적으로 꼭 먹어야 되는 거 뭐예요? 우리 단백질은 꼭 먹어야 돼요. 아예 입맛을 없애게 해주잖아요. 그럼 입맛이 없애서 아예 아무것도 안 먹어. 나한테 정말 필요한 단백질, 그리고 어느 정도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 탄수화물, 이런 것들까지도 안 먹게 되는 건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다이어트 방법을 절대 비추합니다. 해마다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원인의 네 번째는 수면의 질인데요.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겨울은 해가 짧아지고 우리가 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근데 해를 보는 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낮에 본 해 때문에 우리가 수면을 잘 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는데, 해가 짧고 밖에 또 우리나라는 안 나가요. 비타민 D가 이제 합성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데, 비타민 D가 또 부족한 상황에 이르러지면 잠을 자는데 수면의 질도 방해해요. 그런데 잠만 잘 자도 살이 빠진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러니까 자기 전 체중과 아침에 공복에 잰 체중을 이렇게 뺐을 때 이 체중의 차이를 보고 내가 지금 살이 잘 빠지고 있는 중인지 아니면 나는 지금 살이 찌고 있는 중인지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 저녁에 자기 전에 잰 체중과 아침 공복 시간에 잰 체중의 차이가 1kg 정도는 차이가 나야 돼요. 그래야지만 나는 지금 살이 잘 빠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만약에 그 0.5kg 미만이잖아요. 그러면 살이 찌고 있는 체질인 거예요. 자기 전 체중과 아침 공복 체중의 그 갭 차이를 보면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수면의 질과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자는 동안에도 우리가 칼로리 소비를 하고 있다는 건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잠을 잘 자, 푹 자. 그럼 칼로리 소비량이 높아. 아침 공복 체중이 더 줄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수면의 질이 낮아. 자다 깨자 해. 그러면 오히려 몸이 순환이 안 되고 붓고 그러면서 살이 잘 빠지지 않는 그런 몸이 되기 때문에 수면의 질 체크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요즘 뜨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라는데 우리나라는 요요 중독이래요. 저는 이 말을 듣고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 아, 맞다. 진짜 맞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요요 중독.
새해 다이어트를 다시 결심하고 다시 뺐다가 급하게 뺐다가 다시 쪘다가
이걸 계속 반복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고 단백질 섭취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근육량이 계속 빠지고 있고 안 좋은 식습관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수면의 질도 개선하지 않는다면 내가 계속 나빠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급하게 다이어트를 하겠다라는 마음 하나만 가지고 세상에 돌아다니는 정보들에 혹해서 너무 쉽고 빠르게 빼려고 유혹당하잖아요. 그게 몸에 진짜 안 좋은 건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요요 중독이 되게 심각한 나라라고 해요. 우리 자사언니 채널에서 이렇게 요요 중독에 빠지지 않게 꾸준히 루틴을 설계해 가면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을 하고 같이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채널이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또 새해 다짐을 했거든요. 아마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20대가 있을 수도 있고 30대가 있을 수도 있는데 40대가 딱 되는 그 순간에는 굉장히 아플 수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정말 아팠어요. 40대가 딱 넘어가는 때에 다이어트를 내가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했거든요. 다이어트는요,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얼마나 잘 빼서 얼만큼 잘 유지하고 어느 기간을 유지해야 우리 몸이 적정하게 건강하게 뺐다. 그리고 다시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지 않으려고 지금 빠진 내 체중이 내 체중이라는 걸 인지하는 순간이 언제인지를 제가 또 다음 컨텐츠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다이어트 다짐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서 해마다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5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정말 큰 맥락이거든요. 이걸 세분화하면 너무 많아. 그리고 우리는 이미 너무 내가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이유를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꾸준히 정상적으로 그냥 훅 해서 한 번에 빠지는 이런 거 말고 꾸준히 내가 살을 빼가고 건강하게 예뻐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미흡하나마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 채널을 운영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